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서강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한 번 더 앞에 옆에 계신 분들 좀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우리 초대 교회의 모습, 어, 많은 오늘의 교회가 처음 교회의 모습이 어땠는가, 그 초, 교회의 원형을 찾아서 어, 돌아가기를 원하는 아, 그런 마음을 담아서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처음 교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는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어, 말씀에 따라서 어, 초대교회의 모습들을 같이 좀 나눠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도 초대교회 공동체가 어떤 모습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이죠. 먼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좀 읽어볼까요? 사십삼 절 시작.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아멘. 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하여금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 이게 초대 교회의 모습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앞부분에 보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사람이라고 하는 표현은 초대교회 교인들이 아니라 밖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의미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두려운 마음을 가졌다라는 그런 의미인 거예요. 많은 기사와 표적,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면서 자기들이 경험할 수 없었던 이 놀라운 일들이 초대교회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모습을 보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세상 사람들이 가졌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초대 교회의 모습은 어, 초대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두려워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밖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두려워했던 모습이 초대 교회의 교회의 모습이었다라고 말하는 거죠. 교회 밖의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겁주고 죽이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박해하고 핍박하고 심지어는 원형 경기장 같은데 사자 밥이 되어지게 하는 그런 죽음 앞에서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찬송을 했고 기도를 했고 하나님을 우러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했던, 죽음 앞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찬양했던 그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을 오히려 세상 밖의 사람들이 더 두려워했던 아, 그런 모습이 처음 교회의 모습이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교회 다녔던 그 초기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과 같이 살지만 세상에 동화됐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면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할 정도로, 세상 사람들이 무서워할 정도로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처음 아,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이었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주는 거죠. 이런 기사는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아멘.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잖아요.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가나안의 많은 그 족속들을 만나게 되는데, 너희들이 그 사람들 두려워하지 말아라. 오히려 그 사람들이 너희들을 두려워하고 오히려 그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민족으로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서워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말씀이 신명기 이십오 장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믿는 너희들을 두려워할 것이다. 이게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신명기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십삼 장 말씀에도 보면 동일한 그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앞두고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는데 아, 정탐하고 와서 열 명의 사람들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까 어, 그 성은 너무 견고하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아주 기골이 장대해서 마치 무슨 거인족 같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들 앞에 서면 우리는 그저 메뚜기밖에 안 된다 라는 그런 보고를 열 명이 와서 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 두 명 돌아와서 보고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이라고 하는 두 사람은 어떻게 보고하느냐? 정반대로 보고하죠. 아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오히려 그 사람들이 우리의 밥이다. 우리가 쳐들어가면 능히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그 가나안 땅, 그 장대한 사람들보다 더 강하고 더 능한 아, 그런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여호수아와 갈렙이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가? 이 처음 그리스도인들, 처음 교회 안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무서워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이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고, 야, 저 사람들은 정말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야. 야, 저 사람은 정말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찬송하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야 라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두려워하도록 그렇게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서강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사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처음 교회 교인들은요, 다 함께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 가운데 기록을 하죠. 그러니까 처음 교회 공동체는요, 함께하는 공동체였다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뭐를 해도요, 다 함께 했다는 거죠. 다 함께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몇몇 사람들은 따라할 수 있지만 다 함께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처음 교회, 초대교회가 초대교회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교회 안의 성도들이 뭘 할 때마다 다 함께 했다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도요, 다 함께 나와서 예배 드리고, 기도할 때도 다 함께 기도하고요, 봉사하고 헌신할 때도 열애 없이 다 함께 봉사하고 헌신하는, 뭐를 해도 함께하는 공동체, 그게 바로 초대교회 공동체였다. 처음 교회였다 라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전해주고 있죠.
루이스 부시라고 하는 선교 전략가가 있어요. 어, 여러 가지 교회 모습들을 연구하고 비교 검토하면서 어, 성장하는 교회, 자라나는 교회를 연구하다 보니까 이 네 가지 특징이 있다 그러잖아요. 첫 번째는요, 갈망이 있다는 겁니다. 갈망. 아, 그냥 이렇게 뭐 신앙생활해도 뭐 그만, 저렇게 사는 신앙생활해도 그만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고 또 우리의 교회가 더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감당하기 위한 영적인 갈망들이 있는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고 자라나는 교회가 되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헌신이 있다고 합니다. 헌신. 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만 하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함께 헌신하는 모습이 있는 교회가 아, 성장하고 자라나는 교회가 되더라. 세 번째는요, 교회 일치라고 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잠깐 보았지만 함께하는 교회. 뭘 해도 아 그래 그냥 하고 싶은 사람 너희들만 알아서 해, 그게 아니라 뭘 해도 성도들이 함께 한마음 한뜻이 돼서 그 일들을 감당해내는, 그러니까 일치된 교회의 모습 가지고 사역해 나가는 그런 교회들이 자라나고 성장하는 그런 교회가 되더라. 네 번째는 기대가 있는 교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실 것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떤 삶을 살게 할 것이고 어떤 꿈을 이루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하나님께 대한 기대가 있는 교회들이 결국 성장하는 교회가 되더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 서강교회가 앞으로도 뭐 무슨 일을 하든지 전도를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헌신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렇게 마음을 다 같이 해서 함께 이 귀한 믿음의 공동체를 잘 세워가는 그런 우리 서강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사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라고 기록하죠. 자기의 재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팔아서 그 교회 공동체 안에 필요한 대로 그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주는, 그러니까 나눔의 공동체가 아, 초대교회 공동체 처음 교회였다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사도행전 삼 장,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같은 의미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돼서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처음 교회, 초대교회 공동체는요, 서로 마음과 뜻을 같이 해서 서로 물건을 통용하는 거예요. 나에게 좀 더 물건이 있으면 그거를 필요한 사람에게 이렇게 나누고, 나에게 좀 더 재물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내 거야, 나만 위해서 쓸 거야 라고 말하지 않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좀 나누는 그런 나눔이 있었던 공동체가 바로 처음 교회 공동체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한 성도님이 있었답니다. 아, 천국에 갔어요. 예수님과 이런저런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예수님이 묻더라는 겁니다. 야, 네가 돈에 대해서, 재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한번 얘기 좀 해봐라. 예수님이 그러시더래요. 그래서 이 성도가 예수님한테 얘기를 했답니다. 예, 제가 정말 지지리도 가난하고 어려운 집에 태어나서 자수성가하면서 먹을 거 먹지 않고 쓸 거 쓰지 않고 입을 것 입지 않고 정말 자린고비처럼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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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열심히 모아서 또 그거를 잘 재테크해서 아, 그거를 잘 수익을 올려서 지금 제가 아주 큰 부자가 됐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 성도가 예수님께 아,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성도에게 말했답니다. 나는 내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지 거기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내가 소유가 얼마나 많은지, 내가 몇 평의 건물을 갖고 있고 얼마나 큰 땅을 갖고 있는지, 너가 얼마나 많은 재물을 갖고 그걸 가지고 네가 얼마나 재테크를 잘해서 지금 대단한 부자가 됐는지 나는 거기에 관심 없어. 내가 한 가지 묻고 싶은 것은 네가 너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썼는지, 무엇을 베풀었는지, 어렵고 힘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네가 얼마나 베풀었는지 나는 거기에 관심이 있어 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죠. 얼마나 많은 재물을 얼마나 노력해서 얼마나 재테크를 잘해서 많이 쌓아놨는가, 주님은 거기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네가 가지고 있는 그걸 가지고 얼마나 필요한 사람들에게 많이 나누고 섬겼는가, 주님이 보시는 거는 그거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천국의 계산 방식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계산 방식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내가 갖고 있으면 내 돈이라고 생각하지만 주님이 보시기에는 그게 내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한 돈, 그걸 가지고 나누고 베푸는 데 사용한 그 돈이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님 보시기에 그게 내 돈인 거죠. 내가 얼마나 많이 쌓아놓고 얼마나 많이 저축하고 살았는가, 그게 내 재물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얼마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사용했냐, 그 돈만이 내 재물이다 라고 이렇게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물질을 나눈다는 것, 어, 오늘의 의미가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하게 돼요. 뭐 내게 있는 거 다 팔아서 그러면 다 헌금해서 그걸 다 드리라는 건가? 물론 그런 건 아니죠. 주님이 그것을 또 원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재물관, 돈에 대한 그런 관점은 그게, 그게 내게 아니다 라는 것을 항상 인식하라는 거죠. 나에게 있다고 해서 내 재물, 나에게 있다고 해서 내 소유가 아니라 그 내 재물과 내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필요한 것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인 되셔서 나에게 필요한 것 공급해 주셨기 때문에 그 물질에 대한 주인이 내가 아니라서 내가 쓰고 싶은 것, 내가 사용하고 싶은 것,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는, 나누고 섬기는 그 일에 사용해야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물질관이어야 된다. 또 처음 교회 공동체의 물질관이었다라고 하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 서강교회도 이런 나눔의 공동체가 돼서 우리 모든 소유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이 필요한 대로 흘러보내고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고 베품을 통해서 처음 교회 공동체의 귀한 믿음의 모습을 이어가는 우리 서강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십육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처음 교회 공동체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공동체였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요즘 우리 표현으로 하면 그저 한마음 공동체죠. 한마음. 이게 뭐 삼십 명, 사십 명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마음은 하나인 한 마음의 공동체가 처음 교회 공동체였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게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부부 사이에도 그렇고 가족 사이에도 그렇고, 저희가 사남매인데 저희 형이 있고 누나가 있고 제가 있고 제 남동생이 있습니다. 한 집안에서 한 어머니 뱃속에서 나서 어, 근 뭐 한 대학교 가기 전까지 한 이십여 년 늘 같이 이렇게 살았는데도 보면 다 다른 거예요. 형님은 또 장남으로서 그 또 장남의 그 모습이 있고, 누나는 또 따님, 아, 유일한 딸로서 딸의 그 모습들이 있고, 또 저는 이제 중간에 있고 제 동생은 또 막내로서 어, 또 막내 모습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보면 뭐 같은 뱃속에서 나서 같은 상황과 환경에서 자랐는데도 보면 아, 다 다른 모습이더라고요.
어떤 사건이 생겼을 때 이야기 나눈 거 보면 또 마음이 다 같지도 않아요. 서로 각자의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 뭐 교회 공동체가 그 많은 사람들이 모였으니 그 마음을 같이 나누고 한 마음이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교회 공동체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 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늘 마음을 같이 했던, 한 마음을 가졌던 공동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한 마음이 될 수 있을까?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로 모아서 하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결국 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들을 다 서로 서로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내 생각, 내 기분, 내 감정들이 있죠. 내 판단들이 있죠. 그게 하나 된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그거를 잠깐 내려놔야 돼요. 각자 다른 그런 사람들, 다른 성향, 다른 생각의 마음들을 내려놓고, 내려놓기만 하면 되느냐? 그건 아니죠. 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결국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한 마음은 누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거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이런 상황들이 펼쳐졌을 때 하나님은 과연 무엇을 원하시는가? 우리 각기 사람들의 상황과 형편이 달라서 각자의 모습들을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상황에서 정말 한 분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 각자의 마음들을 먼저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구할 때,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구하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속에서 하나 되어질 때 결국 하나 된 교회 공동체, 초대교회가 그랬던 거죠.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다 달라도요, 결국 그들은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자기들의 생각과 감정과 기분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하나님의 뜻으로 한 마음이 되어졌을 때 결국 한 마음의 초대교회 공동체를 이룰 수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요즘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 뭐 많게는 대여섯 분이 같이 나오셔서 새벽에 같이 기도하는데, 지난 주간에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 같이 나누다가 제가 그런 은혜를 받았어요. 마태복음 이제 십이 장 사십육 절 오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점점 노출이 되니까 핍박을 당하기 시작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막 나타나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족들이 왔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점점 핍박이 심해지고 어려워지니까 가족들이 걱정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만나라고 왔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중간에서 역할을 하는 거죠. 예수님, 지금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라고 예수님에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예수님이 십이 장 오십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예수님이 가족을 중요하게 여기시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얼핏 했고, 어, 지금 우리 같이 살고 있는 가족들이 얼마나 중요한데 가족들이 찾아왔으면 예수님이 그래도 가서 반갑게 맞아주고 따뜻하게 이야기해주고 그러셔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들도 가졌던 아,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제법 그 예수님의 혈연 가족들이 섭섭할 만한 이야기를 왜 하셨는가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영적인 가족이 누구냐 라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거거든요. 한 아, 교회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한 교회 울타리 안에 있으면 다 영적인 가족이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영적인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아버지의 뜻을 묻고 아버지의 뜻을 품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디 있을까를 묻고 그 뜻대로 행하는, 행하는 자가 영적인 가족이다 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에서 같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묻고 자기의 마음과 생각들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우리가 함께 나아갈 때 그 교회 공동체가 한 마음의 공동체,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바라시는 그런 처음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원하기는 우리 서강교회 공동체가 우리의 마음들이 나누어지지 않고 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뜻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꿈과 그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며 나아가는 우리 서강교회 공동체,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님 전에 불러주셔서 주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고 또 주님의 말씀에 우리 귀를 기울이며 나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서강교회가 원하기는 늘 함께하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고 헌신하는 모든 자리에 함께하는 그런 한 마음과 한 뜻을 나누는 우리 서강교회, 처음 교회 공동체처럼 그렇게 부흥의 역사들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진정한 그리스도의 나눔이 있고 사랑의 나눔이 있고 베품이 있고 함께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마음껏 누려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공동체로 굳건하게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서강교회 공동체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끌어 가실 주님의 귀한 역사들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